안녕하세요, 짱뀨짱입니다. 오늘은 정글 티모를 해볼게요. 티모 Q와 E가 버프되어서 정글에 딱 맞는 챔프가 되었어요. 역시 시작은 인베죠? 아쉽게 킬을 못 냈네요. 레드를 뺏어먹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정글 티모의 핵심은 칼날비예요. 칼날비 티모는 강력해서 카정을 가도 웬만하면 이깁니다. 안전하게 강타를 썼어요. 정글 돌아주고 미드 봐주려고 대기 중입니다. 오, 때마침 지나가는 앨리스. 역갱 봐볼게요. 풀로 빠르게 호응해서 평큐병 날려줄게요. 아, 풀은 뺐지만 못 잡았네요. 까비. 같이 미드를 밀어줄게요.
좀 따가울 거야.
지금 본라인이 당겨졌으니 봇으로 달려가 봅시다. 평, 강타, Q평, 풀딜을 넣었어요. 카이사가 잘 컸으니 포커싱을 카이사로 해줄게요. 700원 개꿀이죠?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미드주의 정글 캠프 돌면서 미드 위주로 봐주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딩거가 집 가는 걸 이용해서 낚시를 해볼게요. 역시나 다가오네요. 버섯 평큐평 강타로 마무리해줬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모는 암살 챔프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1차를 같이 밀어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고 있어서 그나마 가망이 있는 미드와 캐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와, 이걸 살았네요. 다시 버섯 심고 그 뒤에서 암살해보겠습니다. 아, 딱 걸렸네요. 이걸 들어오네. 첫 코어 나온 티모는 강력합니다. 잭스도 암살 도전해볼게요. Q딜 보셨죠? 참고로 2, 3마입니다. 아, 다행히 실명 덕에 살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분하게 강타 평타로 잡았어요. 딜을 충분히 넣어주고 총총 빠져나갈게요. 딩거 자야가 앞쪽에 집중할 수 있게 어그로만 끌어주겠습니다. 오소리 열매 먹방 감상하시죠. 다시 은신해서 암살 대기 중이에요. 근처 친구들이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빠르게 평큐평으로 반피 깎아주고 암살에 성공했습니다. 지원 후 앨리스도 같이 잘라줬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Oh yeah, full Q로 킬딸 성공. 이제 주도권을 어느 정도 찾은 상황이네요. 3대2로 한타 패배한 상황에서 미드 푸시해줄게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 막으려고 앨리스 잭스가 왔네요. 앨리스 같이 데려갔으니 게이득. 티모는 부시 플레이가 핵심입니다. 길목에 버섯을 심고 용을 도와줄게요. 티모가 잘 컸으니 한타를 버섯 지역에서 할 수 있게 유도해보겠습니다. 잘 큰 파이크 잡고 600원 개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기반의 잭스에게는 실명인 쥐약입니다.
티모 앞에서 감히 초시계를 버섯밭이죠? 파이크 잘가. 킬은 지고 있는데 타워는 잘 지켜서 나름 유리하네요.
적을
파이크 앨리스 없으니 미드 푸시해줄게요. 카이사가 궁을 썼는데 실명을 먹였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앨리스 버섯 밟고 의문사 했네요. 티모가 학살 중입니다.
출동 완료.
한타 할 때도 버섯을 중간중간 던져놔야지 풀딜을 넣을 수 있어요. 아, 용은 뺏겼네요. 지금 티모를 1대1로 이길 수 있는 챔프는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까지 확실히 먹어주고
좀 따가울 거야.
조냐까지 가서 확실하게 변수를 없앨게요. 이제 마무리하러 가봅시다.
파괴했습니다.
다시 한번 카이사를 자른 상태. 전체 킬은 지고 있지만 티모가 12kill로 압도적으로 잘 컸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서렌 나네요. 칼날비 티모 정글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승리.